이제는 비가 다 그쳤는지 며칠 이제 햇빛이 나고 괜찮습니다. 이제는 뭐 귀뚜라미 소리가 매미 소리보다 좀 더 많이 들리는 그런 계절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전지가위예요. 전지가위인데, 전지가위는 뭐 자주 신제품들이 나오지만은 이제 또 벌초 철이고 하니까 올해는 또 추석이 가까워서 좀 빠르죠. 그러니까 저도 다다음 주나 다음 주 정도나 빠르면 이번 주말에 벌초를 가야 되는데, 하여튼간 저는 멀리까지 가야 돼서 하여튼간 저도 전지가위는 몇 개 가지고 있습니다. 양손 가위랑 이렇게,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예초기도 있고요. 자, 쓸데없는 소리였고, 이번에 나온 전지가위는 상당히 좀 가성비 좋게 상당히 저렴하죠. 근데도 이제 내구성 좋고 쓰시기 편리하게 그렇게 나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보통 일반적인 전지 작업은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전부 다 할 수 있고, 하다못해 저 같은 경우는 산소에 가면 주위에 이제 작은 소나무라 그래야 되나, 이제 솔방울이 떨어져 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소나무가 자라서 이런 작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자르기엔 정말 좋더라고요. 아니면은 뭐 이제 아카시아 새싹 나오는 거 이런 것들 다 잘라 버리고 뭐 그렇게 하기는 참 좋은 제품입니다. 가져가서 뭐 어차피 벌초 여러 명이 가실 테니까 한 명은 예초기 돌리고, 한 명은 갈고리 가지고 긁어내고, 한 명은 주위 돌아다니면서 이제 장가지 같은 거 치고, 이거 전지가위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뭐 쓰시기 참 좋은 제품이죠. 아니면은 뭐 일반 정원에서 뭐 이제 정원 손질하실 때 상당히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가볍고 튼튼하고, 뭐 전지가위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이것도 이제는 소모품이라고 봐야죠. 쓰시다가 뭐 이제 또 오래 쓰시니까 쓰시다 고장나면 갖다 버리고 또 새로 사고 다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쓰시면서 한번 사셨을 때 그냥 튼튼하게 작업하실 때 불편함 없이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동안 무난히 쓰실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신다면 뭐 이 제품 상당히 괜찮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성인 남자 손 안에 가볍게 들어올 정도의 사이즈니까요. 전체 길이가 21cm, 절단 날 길이 요게 6cm예요. 6cm고 날 소재는 SK5 스테인리스 스틸. 보통 SK5 재질로 많이 만드는 게 예초기 날 있죠. 예초기 날도 이 재질로 씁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단단하고 견고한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날 최대 벌림이 47mm, 4.7cm죠. 그리고 무게는 230g. 딱 손에 쥐었을 때 피로감이 없을 정도의 그런 무게고 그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쓰시기에 상당히 편리한 제품이죠. 뭐 제품은 색상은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그때 재고에 따라서 재고가 가능한 색상으로 가니까요. 제품 색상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른 그 색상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무난하고 가성비 좋은 전지가위예요. 이번에 벌초 가시기 전에 하나씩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품 링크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쇼핑몰에서 보시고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